Yo te traigo esta bomba puertorriqueña. Yo te la traigo.
나는 왜 도대체 쿠바에 왔을까? 아, 잠시만요. 이거 지나가고 말씀드릴게요. 이거 과연 바다 건너 한국까지 잘 도착할지. 안녕하세요. 저는 쿠바 사는 청년 김해완입니다. 오늘부로 강감찬TV의 새 코너 핫 쿠바 마타타를 맡게 되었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저희 집 테라스고요. 지금 야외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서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차가 지나가거나 뭐 이제 망치를 두들기거나 좀 그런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지금 셀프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 이게 과연 바다 건너 한국까지 인터넷을 통해 잘 도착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쿠바가 좀 인터넷 환경이 안 좋거든요. 24시간 한국처럼 뭐 데이터 접속은 뭐 상상도 못할 뿐더러 그냥 가끔 카톡으로 사진 한 장 보낼 때 10분씩 걸리기도 하거든요. 여하튼 저는 좀 이런 곳에서 바깥 세상과 좀 단절된 채 살고 있는데 그 사이에 쿠바가 한국에서 엄청 떴더라고요. 그 드라마 뭐지? 남자친구. 네, 남자친구도 여기서 찍고 최근엔 류준열도 왔다 갔대요. 저는 몰랐는데. 근데 또 한국에서는 쿠바라고 하면은 또 다른 이제 시각도 있잖아요. 공산주의다, 뭐 사회주의다, 포퓰리즘 정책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쿠바라는 이 미지의 나라가 한국에서는 두 가지 시선으로 보여지죠. 하나는 이제 굉장히 아름다운 카리브해 섬의 그런 핑크빛 로망. 또 하나는 이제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 포퓰리즘 이런 뭐랄까 독재 정권 뭐 이런 말들이 전해주는 블랙 유머. 근데 이제 실제로 살아보면 뭐 쿠바가 별로 양쪽에 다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냥 이곳의 일상은 밋밋합니다. <laughs> 좋게 말하면 심심하고, 아니죠. 너무 좋게 말한 게 아닌데? <laughs> 좋게 말하면 평화롭고 여유가 넘치고, 나쁘게 말하면 심심하고. 근데 또 그런 와중에 뭐 되게 자잘한 사건 사고는 끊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뭔가 긴장을 또 놓칠 수가 없어요. 무슨 일이 터질지 몰라서.
De 1952.
쿠바 마타타 이 프로그램에서 저는 이 쿠바의 진짜로 이제 다른 일상, 한국과는 되게 접점이 없어 보이는 이 나라의 어떤 소소한 일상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 자기소개를 좀 하려고 하는데, 저는 왜 쿠바에 왔을까요? 이렇게 사람들이 다 던지는 질문이거든요. 저도 가끔씩 사는 게 힘들 때 저 자신에게 던지죠. 나는 왜 도대체 쿠바에 왔을까? 근데 제가 온다고 해서 왔죠. 근데 이렇게 개인적으로 온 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제가 쿠바에 온 건 MBQ 프로젝트의 일환이에요. 이제 MBQ 프로젝트는 남산강학원과 감이당 이 두 연구소가 함께 진행하는 일종의 글로벌 네트워크 프로젝트, 길 위에서 공부하자라는 모토로 설립된 프로그램이에요. 이제 감이당과 남산강학원은 이제 강감찬 TV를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강감찬TV, 그 강감찬 말 자체가 남산강학원과 감이당의 줄임말이잖아요. 그래서 남산강학원은 이제 인문학과 자연 철학을 공부하는 이제 대중지성 공동체고, 감이당은 인문의역학을 공부하는 연구소죠. 그래서 여기 학인들이 이제 MBQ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제 여행을 가고 이제 전 세계에서 친구들을 만들고 네트워크를 만들고 책과 실제로 길을 연결하는 이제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10년 전에, 이제 벌써 10년이 지났네요. 10년 전에 고등학교 1학년 때 학교를 그만두고 이제 남산강학원에 가서 5년 동안 공동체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같이 이제 읽는 법, 쓰는 법, 그리고 함께 생활하는 법을 배웠고요. 그런데 이제 2014년에 MBQ 프로젝트 첫 타자로 발탁이 돼서 뉴욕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뉴욕에 가서 뉴욕에서 공부하고 싶은 분들과 함께 이제 네트워크를 하고, 그래서 함께 공부를 하고, 또 뉴욕에 방문하고 싶은 연구실 선생님들이 머물 수 있는 그 게스트하우스를 꾸리고, 그리고 또 이제 또 저 자신도 이런 새로운 공간과 새로운 일들을 통해서 공부를 하는 이제 그런 시간이었죠. 근데 이제 뉴욕에서 그렇게 생활을 할 때 제가 뉴욕에 라틴 아메리카계 미국인들이 많잖아요. 거기 공동체 커뮤니티도 크고. 그래서 그 사람들과 만나면서 좀 라틴 아메리카 문학에 관심이 생기게 됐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남미 문학을 공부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그때 고미숙 선생님이 쿠바랑 미국이랑 국교 정상화 됐다는데 혹시 쿠바에 가지 않을래? 라고 딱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무슨 생각이었는지, 뉴욕에서 길이 안 보인다고 생각했던 건지 아니면 그냥 <laughs> 생각이 없었던 건지 바로 간다 그랬어요.
네, 그리고 2017년 9월에 이제 뉴욕에서 만 3년 반, 햇수로 4년을 채우고 이제 쿠바에 오게 됩니다. 쿠바에 막 왔을 때 뉴욕에서랑 비슷하게 제가 살 줄 알았어요. 일단은 스페인어를 배워야 되니까 어학 코스를 밟고, 그 다음에는 학교를 가고 문학을 선택했으니까 문학 공부를 하겠죠. 그리고 글을 쓰고 계속해서 또 연구실 학인들이 방문을 하면 가이드를 하고, 이제 이렇게 생활을 하게 될 줄 알았는데 제가 여기 와서 6개월 만에 사고를 칩니다. 네, 갑자기 의과대학을 가겠다고 선언을 한 거죠. 그러니까 20대 중반의 나이에 고등학교 그만둔 지 벌써 강산이 한 번 변했을 시간이 지났고, 그 사이에 과학은 1도 공부를 안 했고, 근데 의과대학을 가겠다고 얘기를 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을 좀 놀라게 했죠. 그러니까 좀 뜬금없잖아요. 그래서 다들 이제 왜 가냐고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이걸 좀 설명하려면 뉴욕으로 이제 돌아가야 되는데, 제가 뉴욕에서 MBQ 프로젝트를 하면서 나름대로 진로 <laughs> 고민이라는 걸 하게 돼요. 그러니까 남들처럼 대학을 가고 취직을 하고 이런 삶을 살지 않더라 하더라도 누구나 이 고민을 갖고 살잖아요. 어떻게 살고 싶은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 수 있는지. 네, 이 고민을 이제 제가 하기 시작하는데, 아무리 봐도 연구실에서부터 계속 글을 써왔고 책도 꾸준히 쓰고 있으니까 작가로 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죠. 앞으로도. 근데 이제 제가 가졌던 질문은 이제 과연 무엇을 쓰고 싶은가? 나는 글을 쓴다고 할 때 소설을 쓰고 싶은가? 기자가 되고 싶은가? 아니 그런 걸 다 차치하고 왜 쓰고 싶은가? 그런 질문들을 좀 가졌었어요. 근데 뉴욕에서 한 3년 반을 그럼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잡다한 일들도 하고 이런 사람도 만나고 저런 사람도 만나고 별별 일도 겪고 그러면서 조금 뉴욕을 떠날 때, 그러니까 쿠바에 올 즈음에 자연스럽게 제가 조금 답을 찾게 됐어요. 그러니까 뉴욕살이를 하면서 사람들의 생활을 가까이 보게 됐는데 이 생활의 이야기를 저는 쓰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생활이라는 게 되게 평범해 보이잖아요. 근데 그 안에 온갖 삶의 문제들, 마음의 병, 이해 불가한 그런 미스터리, 그런 어둠의 부분들, 인간으로서 갖게 되는 그런 음침한 것들. <laughs> 이렇게 얘기하기가 좀 이상한데, 뭐라고 해야 될까? 저희를 되게 일상에서 끈질기게 저희들을 괴롭게 하면서도 또 저희를 인간으로 만들어주는, 생각을 하게 하고 다양한 것을 느끼게 하는, 공감을 하게 하는 그런 것들을 좀 추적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그러려면 좀 구체적인 삶의 현장을 봐야 되는데, 또 과연 문학이 맞는 선택인가? 좀 그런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 쿠바에 왔을 때. 근데 남미 문학, 라틴 아메리카 문학이 굉장히 끌리긴 했지만 과연 그 문학을 공부한다고 해서 내가 그런 삶의 현장을 볼 수 있을까? 지금 여기서? 이런 고민을 하다가 갑자기 의학이 딱 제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쿠바가 사실 쿠바 의학이 세계적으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유명하다는 거는 여러 가지 맥락이 있어요. 근데 그건 앞으로 핫쿠바 마타타를 진행을 하면서 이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 텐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의 몸처럼 구체적인 현장이 없고, 또 사람이 병이 걸렸을 때처럼 삶의 문제가 확 드러나는 때가 없잖아요. 물론 이건 저의 그냥 아직 의학을 공부하지 않은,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지 못한 저의, 그냥 아저씨가 웃으시네요. <laughs> 저의 그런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 문제의식이 들면서 의학에 확 꽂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작년 9월부터 지금 1학년 1학기 시작했고요. 이제 지금 2학기째 하고 있고, 과연 제가 이거를 잘 마칠 수 있을지, 졸업을 한다고 해도 과연 의사로 살 것인지 하나도 모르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이런 새로운 길에 들어왔다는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 간단한 자기소개고요. 이제 이렇게 아바나의 한국인 의대생으로서 이제 하나씩 이제 쿠바의 면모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의 아바나 네트워크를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이 에피소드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일단 1번, 한국인 친구들이 있습니다. 아, 잠시만요. 이거 지나가고 말씀드릴게요. 이거 <laughs> 길거리에서 지금 아이스크림 파시는 아저씨가 지금 좀 빨리 지나가시지.
<laughs> 아무튼 이제 저희 아바나 네트워크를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릴 텐데, 첫 번째는 일단 한국인 친구들이 있어요. 지금 아바나 의과대학에 진학한 학생이 총 4명이에요. 실제로 이제 들어간 사람은 3명? 그리고 이제 내년에 들어올 친구가 1명. 그래서 저희가 전부 다 여기서 만나서 어쩌다 보니까 우연히 만났어요, 여기서. 그래서 같은 해에, 작년에 2018년에. 그래서 저희가 최초로 아바나 의과대학 한국인 학생 1호를 찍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희처럼 공부는 하지 않지만 여기까지 와서 되게 용감하게 자기답게 인생을 개척하는 한국 청년들도 꽤 있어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친구들 소개를 해드리고 싶고, 두 번째 네트워크는 이제 아바나에서 살고 있는 외국인 네트워크인데요. 일단 여기 중국인 커뮤니티가 크게 있어요. 같이 이제 때때로 만나서 중국 음식도 해먹고 샤브샤브도 해먹고, 쿠바가 되게 좋아서 정기적으로 방문하는 유럽 쪽 아니면 캐나다 쪽 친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당연히 이제 쿠바 친구들이고요. 그중 몇 명은 제가 이제 한국어를 가르치면서 친해진 친구들이에요. 아니, 쿠바에서 K-팝이 엄청 유명한 거 아시나요?
무슨 생각하니 너 왠지 뭔지 알.
전 세계를 흔드는 BTS가 여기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네, BTS 멤버 이름 못 외운다고. <gasps> 어쨌든 이런 한국어를 가르치면서 친해진 친구들, 그리고 또 같이 의대 생활하면서 친해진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생활의 축은 이제 공부하고 글 쓰고 이렇게 친구들 만나고 이렇게 세 가지로 돌아가는데요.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측할 수 없는 사건 사고들 계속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저의 멘탈을 가끔씩 이제 붕괴에 빠뜨리는, 시험에 들게 하는, 그래서 저한테는 괴롭지만 남들은 들으면 다 깔깔 웃는 그런 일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하쿠나 마타타, 핫쿠바 마타타, 발음이 잘 안 되네요. 핫쿠바마타타 기대해 주세요.
Yo te traigo esta bomba puertorriqueña. Yo te la traigo de Cupey, de Vega Baja y de Santurce, de toda parte de Puerto Rico. Esta bomba yo la dedico.